자, 용띠분들 중반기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중반기 운세 알려드리겠습니다. 육, 칠, 팔, 구 이렇게, 어, 중반기로 잡았는데요. 어, 이천생 경진생에 올해 스물네 살이 되는 우리 용띠 젊은이분들, 어, 올해 중반기에는 좋은 아이디어나 장학금이나 또 그렇게, 어, 하고 있는 곳에서 수익이 상승하는 그런 시기예요. 그래서 육, 칠, 팔, 구, 어, 여름, 여름 중반기를 알차게 보내기를 바라겠고요. 또 우리 경진생 같은 분들은 고집이 좀 강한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상대방의 말에 경청을 하지 않는, 어, 내 고집만 내 고집이라고 한 고집 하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내 말만 내 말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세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이에요. 올해 중반기에는 연인과의 마찰이 좀 잦아서 스트레스를 좀 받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연인과의 관계를 좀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좀 걱정스러운 부분은 친구의 꾀임에 넘어가서 망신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친구의 게임에 넘어가서 이렇게 돈을 빌려주고 빌, 뭐 돈을 받고 주고 이런 데서 손해수가 있겠고, 또, 어, 친구 말만 믿고 속에 있는, 어, 얘기를 하셨다가 이제 그로 인해서 손해를 볼 수 있는 그런 망신수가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또, 어, 올해 서른여섯 세에 나는 무진생, 천구백팔십팔 년생 용띠분들, 재물 방면으로는 이번 이천이십삼 년 중반기가 아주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요즘, 음, 어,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재물은 상승하지만 음, 건강에서는 조금 이렇다 할 그런 문제점들이 발생하는 그런 시기이기도 해요. 그래서 식중독 같은 거를 조심하셔야 되겠고요. 장이라든가 이렇게 내장질환 문제에 대해서 빨리빨리 체크를 받아보시는 게 좋겠고, 어, 조금이라도 몸에 이상이 있는 것 같으면 병원에 바로 가보시는 게, 어, 손해를 줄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요거, 어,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가정사, 본인의 가정사도, 어, 돌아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무진생들 같은 경우에도 이성 문제로 인해서 망신수가 들어와요. 그러니까 양다리를 생각을 하거나 지금 현재 양다리 중에 계시는 분들은 어느 하나를 빨리 정리를 하셔야지 그로 인해서 이제, 어, 망신살이 들어오기 때문에 요 좀 유념하셨으면 좋겠고요. 올 중반에는 조금 내 것을 뺏기는 그런 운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아무리 재물이 상승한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벌고 뒤로 빠지는 그런 기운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마흔여덟 세에 우리, 음, 병진생, 천구백칠십육 년생 병진생 분들, 어, 올해는 연세가 좀 있어도 나이가 마흔여덟이면 작은 나이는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다음, 어, 내년에는 삼재에 이제 나가는 삼재면서도 아홉 수를 맞이하기 때문에, 어, 내년 대비를 좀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만 올해 육, 칠, 팔, 구 이렇게 중반기에는 그래도, 어, 자격증이나 취, 취업이나 이런 거에서는 조금 길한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빨리빨리 서두르는 것이 좋을 것 같고, 만약 공부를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어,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음, 공부를 내년으로 미뤘던 분들은 내년에는 가급적이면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올해 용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삼재라 하더라도 나가는 삼재가 중요하기 때문에 용띠 분들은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올해 빨리빨리 하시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이제 소비가 조금 늘어나기 때문에 돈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 충동 구매 같은 거 요런 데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지갑을 여시는 것이 바람직하겠고요. 그리고 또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 그런 시기이기도 해요. 그렇지만 우리 병진생 분들께서는 어, 고집은 강한 반면에 인내심이 조금 부족한 분들이 우리 병진생 분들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연인과의 마찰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생각했고 생각을 해서 결정을 하는 것이 이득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조금 인내심 부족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요거 유념하셨으면 좋겠고요. 연인 간의 금전 거래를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인 간의 금전 거래를 하셨다가 괜히 또 받지도 못하고 또 그걸로 인해서, 어, 연인 간에 어, 감정이 일어나서 사이가 안 좋아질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요점 유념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육십 세 되는 갑진생 천구백육십사 년생 우리 용띠분들은 그래도 중반기에는 안정적이고 합리적인 그런 수익이 생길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갑진생 분들도 고집이 세서 옆 사람이 조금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어, 싱글 분들도 지금 현재 연인이 계시는 분들은, 어, 연인의 말을 많이 들으시고 연인과의 관계를 잘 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또 지금 또 가정을, 어, 가지고 계시는 우리 갑진생 용띠분들도 부인이나 남편의 그 언어라든가 그리고 말씀 이런 것에, 어, 잘 주의를 기울여서 많이 들어주는 그런 시기가 돼야 되고, 언어 문제를, 언어 선택 이런 데서 조금 티격다툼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어, 늘 부드러운 언어를 사용하는 것이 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갑진생 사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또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생각하고 있는 사업에서 그래도 좋은 결과가 요번 중반기에 들어오기 때문에 어, 요거는 참 좋은 어, 운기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반기에 한번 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임진생 올해 예수, 어, 일흔두 살 임진생 분들, 천구백오십이 년생 용띠분들, 공, 어, 아프시거나 작년에 코로나로 인해서 어, 코로나에 걸렸던 분들이 임진생 분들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회복 단계가 많이 느리고 많이 어려움을 겪으셨던 그런 분들이 어, 요번 중반기부터는 회복 단계에 들어갔기 때문에 또한 질병이라든가 뭐 수술을 하셨다거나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 올해 중반기에는 회복 단계가 들어오기 때문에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건강은 회복되는데 어, 심적으로는 조금 힘든 시기예요. 옆에서 누가 떠나가는 그런 시기가 될 것 같아요. 집안에 초상을 치러야 되는 그런 운기가 어, 올해 중반기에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건강은 회복되는데 마음적으로는 많이 심란하고 힘든 시기가 있지 않겠나 이런 걱정도 들고요. 금전적으로는 안정이 들어요. 그렇지만 지출이 조금 있기 때문에 어, 요거는 조심해서 지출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런데 지출이 어, 나가야 되는 그런 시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잘 가, 가정들에서 보시는 분들마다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 다는 그렇진 않지만 어, 임진생의 어, 좀 어떤 이렇게 분들이 생일에 따라서 다르지만 월에 따라서 다른데 아픈 자식으로 인해서 마음고생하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임진생 분들이세요. 그래서 중반기에 자녀분들이 아프신 분들이 있다든, 있다거나 그리고 마음적으로 아프거나 이런 분들로 인해서 우리 임진생 분들이 음, 조금 고생을 하셔야 되지 않겠나 이런 걱정이 듭니다. 요번에 또 육, 칠, 팔, 구 월달 우리 용띠분들 슬기롭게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